임영웅, 매달 40억 통장에 꽂힌단. 임영웅 월 수익, 음원 30억 유튜브 10억 연예인 1위 음반 판매로는 100억. 가수 임영웅의 월 수익 추정치가 무려 40억 원에 달한다는 내용이 전해져 또 한 번 그의 위력이 입증됐다. 뉴스일에 따르면 8일 방송된 앤드프리한 닥터에서는 2016년 데뷔해 미스터트롯을 통해 스타덤 인기 대열에 오른 임영웅에 대해 다뤄졌다. 방송에 따르면 임영웅의 단일 음반 판매량은 약 120만 장이다. 수익은 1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이와 관련해 안진용 기자는 글로벌 음원 시장에 하루 평균 등록되는 음원 수는 수천 곡이고 음원 순위의 변화도 빠르다며 top 100위 안에만 들어도 성공했다고 하는데 임영웅한테는 이런 상식이 통하지 않는다. 실시간에 안착시킨 노래가 평균 10곡이다. 1년이 아니고 한 달 음원 매출은 30억 원 이상 될 것이라고 예상했다. 여기에 더해 임영웅이 운영하는 유튜브 수익도 공개됐다. 김지연 기자는 임영웅이 운영하는 유튜브는 미스터트롯 출연 전인 2019년 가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2만 명이었는데 4년이 지난 지금은 70배 이상이 늘어난 149만 명이라며 한 달 수익은 제가 계산하면서도 믿기지 않는데 10억 원 이상이라고 밝혔다. 안 기자는 녹화일 기준 누적 조회수가 19억 8천만 뷰다. 저는 임영웅 씨 파워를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다. 제 구독자가 40만 명인데 정말 농담이 아니고 20만 명은 임영웅 씨 팬이라고 말했다. 임영웅, 팬앤스탑 5월 1주차 솔로 랭킹 1위 등극 29주 연속 원탑. 임영웅이 팬앤스탑 5월 1주차 솔로 랭킹 1위에 올랐다. 최근 팬앤스타에 따르면 임영웅은 5월 1주차 솔로 가수 인기 랭킹 투표에서 1위에 올랐다. 영탁, 아이돌 차트 4월 기부스타 1위 등극 선한 영향력. 영탁이 아이돌 차트 4월 기부스타 1위에 올랐다. 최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영탁의 팬들은 4월 한 달간 아이돌 차트를 통해 21만 2,600원을 기부했다. 그는 2021년 4월부터 2023년 4월까지 2년간 꾸준히 기부스타로 선정된 바 있다. 아이돌 차트는 사이트 내 특정 상품 이용 시 일정 비율로 기부 가능한 포인트로 돌려주는 TP 포인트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스타의 이름으로 적립된 기부금은 홀트 아동복지회에 전달되며 위기가정 아동을 위해 사용된다. 한국 보내줘 정동원, 자숙 후 체감온도 50도 스리랑카서 폭풍 청소한 이유. 지구탐 구생활 정동원이 체감온도 50도에 육박하는 스리랑카의 더위 아래 생존 노동을 펼쳤다. 9일 오후 9시 10분 처음 방송된 MBN 글로벌 프로젝트 지구탐 구생활은 내가 만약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면 어떻게 살고 있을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 17 정동원이 인종도, 언어도, 문화도 다른 타국의 삶을 체험하고 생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글로벌 생존기를 담았다. 여기에 대한민국 예능 대부 이경규와 국민 고모 김숙이 때론 따뜻하게, 때론 엄하게 정동원을 보호하는 멘토로서의 활약했다. 송가인의 고급 외제차 선물 김호중도 깜짝. 가수 송가인이 어버이날 선물로 외제차를 선물했다. 송가인은 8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니의 은혜는 끝이 없어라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사진에는 송가인 어머니가 외제차 앞에서 대형 카네이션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송가인은 일평생 행복만 일만 가득 어버이 은혜라고 덧붙였다.